자, 바로 팟빵 댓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팟빵 댓글입니다. 123님 남기셨습니다. 한참을 고민하다 택틱스 오거 구입했습니다. 라운하트 게임에서. 플스5 사고 엔딩 본 게임이 하나도 없는데 게임 불감증을 치료해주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게임하는 것도 지치는데 생업과 육아와 게임까지 다 열심히 하시는 3MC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라고 남기셨습니다.
네, 라우나토 게임에서 구매하셨군요.
네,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셔서 겜덕비상 청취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뭐 남는 그 뭐 상품들이나 뭐 이런 거, 예약 구매할 때 주는 것들 있잖아요. 기념품들. 그런 거 막 챙겨줄 텐데.
네, 짜잘한 거 이런 거라도 하나씩 좀 더 챙겨주시니까 구입할 때 꼭 말씀하시기 바라고요.
네. 네.
그리고 택틱스 오거 같은 경우에 그 요즘 기존의 다른 게임들 안 해보신 분들한테 권하기 조금 약간은 부담스럽긴 한데, 근데 예전에 택틱스 오거 재밌게 했던 분들, 추억에 젖는 분들한테는 꽤 잘 만들었어요. 꽤 재밌고요. 난이도가 약간 높은 편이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어쨌든 게임 불감증이 치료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자, 다쿠님 남기셨습니다. 궤적 시리즈는 로또 맞으면 파이어족 돼서 꼭 정주행할 겁니다. 아마 이번 생에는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하셨네요.
로또마저도 요새 파이어족 하기 쉽지 않지 않나요?
지역에 따라 다르죠.
지역에 따라 다른가?
서울은 조금 힘들고, 그리고 로또 얼마짜리냐에 따라 다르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죠. 이번에 저번 주에 그 아제트 집에서 얘기했듯이 7개가 동시에 나온 집이 있었잖아요. 수동으로. 그래서 80몇 억? 뭐 이렇게 받는 사람이었는데, 혼자서.
그죠, 혼자서.
그러면 파이어족 가능하죠.
그러니까, 최근 거, 그러니까 뭐, 최근 한 1, 2년 사이에서 보면은, 혼자서 독식해가지고 제일 많이 받았던 사람이 뭐 80억인가 70억인가 이렇게 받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그때 뭐 20몇 명인가?
재수 없으면 그냥 몇 억 받고 마는 거죠. <laughs>
받아서 몇 억도 아니고 3억 얼마인데 세금 떼고 나면은 2억 몇천 정도 받는 수준이라, 솔직히 로또 되고 나서, 그러니까 물론 2억 몇천도 작은 돈은 아닌데, 로또 됐다고 해서 이제 인생 역전이야, 이제 내 인생 피었어 라고 생각했는데, 2억 몇천이면 그냥 지금 있는 대출 좀 갚고 정리하고 이제
그렇지, 그렇지. 뭐, 파이어족으로 살겠다. 불가능합니다. <laughs>
그것도 좋기는 한데 좀 그렇죠.
아, 뭐 좋긴 한데, 그런 돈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뭐 파이어족 안 되고요.
네.
로또 안 맞아도 궤적 시리즈는 큰맘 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 한 6개월 정도 잡으면 가능합니다.
자, 열혈 아빠님 남기셨습니다. 토치라이트는 과금 요소도 적고 게임도 시원시원하니 재밌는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스킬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스킬 설명을 읽어봐도 당초에 뭔 소린지 모르겠고 게임이 전반적으로 시스템이 좀 많이 복잡한 것 같네요. 화면 중앙 아래쪽에 보라색 게이지 같은 건 뭔가요?
소환.
그러니까 네, 소환하다가 몹 잡다 보면 침식인가? 장비에 옵션 주기도 하던데 침식 NPC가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라고 하셨는데 그게 침식 게이지예요. 그러니까 요게 보라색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레벨 좀 낮을 때 같은 경우에는 그 게이지, 그러니까 전투를 하다 보면 그 게이지가 차는데 그때 이제 V 버튼 누르든지 그걸 커스를, 그러니까 터치를 하면 내 주변 쪽으로 적들이 소환되거든요.
네. 몹이 막 소환돼서 쏠리죠.
그렇죠. 그러면은 얘들을 잡고 나면은 침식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침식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인챈트 하듯이 이렇게 약간 변화시키는 건데, 그래서 보통은 그때 해두면 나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네.
나중에 일정 레벨 이상 올라가고 나면, 본막 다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그 이제 침식은 마을에서 하는 거고, 그 안에서 그 침식 게이지 채워서 하는 거에서는 거기서만 얻을 수 있는 템들이 있어요. 아니면 그 우리 보통 화폐로 쓰고 있는 그 뭐였지? 그 무슨 불꽃 결정하는 거, 태초의 불꽃 결정인가 하는 그런 것들이 보통 그 침식 몹들한테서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게이지 찰 때마다 여유되면 그때그때 바로 소환시켜가지고 침식 몹들 잡으면 됩니다.
태초의 불꽃 결정인가?
이건 네, 어쨌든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네.
근데 이것도 하면서 아는 거라 솔직히 말하면 약간 불편하긴 해요.
네.
좀 약간 불친절하달까? 좀 안 가르쳐주는 것들이 좀 있긴 하죠. 잘 읽어보면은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렇습니다.
네.
무풍쿠마님 남기셨습니다. 오, 은영전, 크크크. 좋은 분위기입니다. 크크. 신애니 웨이브에 있다니 보고 싶군요. 히읗, 히읗. 자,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은영전은 기억력이 되게 좋고, 인내력이 되게 좋으시면 지금 보시고요.
네.
아니다. 그럼 천천히 보세요. 다 나오려고 하면 한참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네, 뭐, 굳이 하려고 하면 지금 뭐 4기까지 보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국내에 있는 건 2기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아, 한참 남았습니다.
2기까지 보고, 나중에 3기 풀리면 또 3기까지 보고, 1기부터 3기까지 다시 정주행해서 또 보고, 4기 풀리면 또 1기부터 4기까지 또 정주행해서 보고, 그렇게 하셔도 되긴 됩니다.
난 그럴 거야. 이부터 자기가 다시 보고.
네, 뭐, 원하는 대로 하세요.
네.
뭐, 자, 10158667님 올리셨습니다. 방송 덕에 토치라이트 해봤는데 퀄리티 좋더라고요. 이모탈보다 훨 나은 듯. 소소하게 다니는 커뮤 몇 군데 영업글 좀 쓰고 저도 재미나게 즐기고 있습니다. 슬슬 추워지는데 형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라고 남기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영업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영업까지. 네.
그렇죠.
그리고 재밌으니까, 이거 저희 토치라이트 하신 분들 대부분 말씀하시는데 재미없다고 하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렇습니다. 없어요.
네, 대부분 재밌다고 하고, 제가 플레이했을 때도 이모탈보다 훨씬 재밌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즐겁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아재겜성님 남기셨습니다. 두목님 방송 중에 하이볼이라니요. 저도 주시면 잘 마실 수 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하이볼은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어떻게 직접 만들어 <laughs> 드셔야지.
그렇죠.
이게 요새 뭐 캔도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에도. 하이볼 캔. 더럽게 맛이 없다고 하긴 하던데. 이번에 제가 하이볼, 이 요새 지금 유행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어차피 근데 저게 사실은 예전에 위스키 한참 할 때 진토닉 섞어가지고 그냥 해서 얼음 넣어가지고 먹던 언더락으로, 그치?
먹던 거. 그게 하이볼이거든, 사실.
언더락으로 먹던 그거라서 특별한 게 없는데 그냥 이름이 하이볼이라고 이름을 붙이면서 좀 이렇게 유행을 타는 거라.
아니요, 역사는 좀 오래됐더라고, 하이볼이. 역사는 실제로 좀 오래됐고, 이게 높은 잔에 마셔서 하이볼인가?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료수처럼.
그거인데, 하여튼, 이게 사실은 위스키 30ml에, 탄산수 꽉 채워서 먹는 건데, 우리나라 탄산수가 되게, 탄산이 좀 약해서, 우리나라 탄산수로 하면 맛이 좀 없다라는 얘기는 하더라고요. 탄산이 세야 되는 건데, 이거는. 그래서, 그때 윙구님이 저 위스키 이거 갖다 주실 때 같이 갖다 주셨던 그게 있어요. 그 싱하에서 나온 그 탄산수가 있더라고요. 그거가 탄산이 제일 세대요. 지금까지 나온 탄산수 중에. 그래서 지금 그걸로 저도 타먹고 있는데, 꽤 괜찮습니다. 하이볼. 뭐 술 잘 못 드시는 분들도 하이볼 해서 마시면 뭐 잘 마실만 해서, 네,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가볍게 마시는 칵테일 같은 느낌이라, 제가 예전에 한참 그 마시던 게 보드카 계열에다가 그 사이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스트롱 사이다.
그렇게 많이 해 먹죠.
스트롱 사이다 하면 탄산이 세서 꽤 맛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보드카 계열 아무거나, 앱솔루트 먹어도 되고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런 거 하면 꽤 맛있고요. 모히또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렇지. 보통 보드카에 레몬즙 살짝 한 다음에 그 토닉이나 아니면 스트롱 사이다나 이런 거 뿌려 이제 쭉 해가지고 해서 마시면 그게 진짜 앉은뱅이 술 쭉쭉 들어가거든요.
그치. 그쵸.
그게 먹고 나서 다 먹고 집에 가자! 그래서 일어나면 이제 어어어 <laughs> 이렇게 되는 소리인데, 예.
힘들지. 그쵸.
하여튼
자, 어쨌든, 네, 다들 뭐 만들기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예, 하이볼은 또 비싼 양주로 하면 안 됩니다.
그쵸.
무조건 싸구려 <laughs> 양주로 해야 맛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요즘 마트 가면 뭐 2만원, 3만원짜리 술들 많으니까 거기다가 타서 먹으면 돼요.
편의점에도 많잖아, 요새.
네. 그리고 그거 한 병 사면요, 한참 먹습니다.
꽤 많이 먹어요.
네.
네.
먹으니까 별로 비싼 술도 아니니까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네, 하이볼.
자, 팟빵 댓글 여기까지입니다.
자, 밴드 리뷰, 읽어드리겠습니다. 밴드 리뷰 오늘 몇 개 안 됩니다. 에올로스님께서 물리 엔진과 하이볼의 상관관계를 서술하시오.
깊은 관련이 있죠.
물리 엔진과 하이볼은 사실은 큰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왜 깊은 관련이 있지?
무슨,
왜 기본은 둘 다 물로 만들잖아.
자, 기본적으로 자,
어? 야, 물리가 그 물이 아니야. <laughs>
아니, 야, 물리 들어가더라 둘 다.
야,
야, 물리 엔진 만들 때 그 물의 표현을 하기 위해서 많은 그게 왜 그게 관련이 없어? 당연히 관련이 있지.
아유, 그거는 맞는데.
자, 물리 엔진에서 이거하고 저거하고 여러 가지 섞이는 부분들에 대해서 표현하려고 하면 굉장히 고차원적인 그 엔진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자, 하이볼을 만들려고 하면 두 개가 섞여야 되잖아.
그치.
그렇지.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엔트로피를 계산하고 이런 거 하려면은 정말 좋은 물리 엔진이 필요하다니까.
그래서 하이볼 먹는데 엔트로피까지 나온다고?
자, 정말 큰 관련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도 노미님하고 저하고 예를 들면 물리 엔진에 대해서 얘기한다. 예를 들면 움직일 때의 출렁거리는 속도, 예를 들면 달리다가 멈췄을 때, 걸었다가 멈췄을 때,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의 그 물리 엔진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깊은 토론을 하면 제아동님 하이볼이 땡겨요, 안 땡겨요?
그치.
땡기죠.
그러니까 관련이 있는 거지.
그래, 이게 관계가 있는 거지.
이렇게 깊은 관련이 있는 게 어딨어. 거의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쿠님께서 두목님 이번 주 방송 역외라고 왜 안 알려주셨어요? 같이 술 먹으려고 두목님께 드릴 안주도 준비했었는데 다음 <laughs> 영웅전설 때 같이 해요. 라고. <laughs> 네. 아니 뭐 영웅전설 할 때 말고 우리 또 연말에 또 술방 한번 하죠.
뭐 그러시던가. 네.
그러시죠?
네. 네, 저번에 우리 했듯이 작년 연말에 했듯이 연말에
네.
그것도 있고, 아마, 이번 달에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메이드 사무라이 리뷰하면은 아마 또 술이 고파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네.
네, 12월 초에 나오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거 때 다쿠님 같이 한잔 하시죠. 그때는 우리 몇 명 접속하게 해가지고 마이크 다 끄게 한 다음에 술방 해야겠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빼드리면 여기까지입니다.
자, 유튜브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배한민님께서 이번 주도 잘 보고 갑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요번에는 후원이랑 사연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나이트 시네마님이라고, 나이트 시네마님께서 그 플스 기프트콘 보내주셨고요. 기프트카드 보내주셨고, 자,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해보지도 않은 게임을 주제로 다루셔도 일단 보고 듣는 애청자 나이트 시네마입니다. 육퇴 시간이 맞지 않아서 라이브로 참석은 못하지만 팟캐스트로 듣는 동안은 친한 형님들과 동네 호프집에서 술 한잔하며 마음 편하게 수다 떠는 기분으로 힐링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방송 진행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잘하는 것보다 꾸준하게 하는 게 얼마나 더 중요하고 꾸준하게 하는 것이 기본 바탕이 되어 있어야 잘할 수 있다는 것을 형님들을 보면서 많이 배웁니다.
영화를 소재로 개인 방송을 진행하면서 형님들에게 응원해달라고 사연을 보냈던 게 22년 초였는데 어느덧 1년이 다 되어가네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크리에이터 후배로서 조언을 구하고 싶은 일이 생겨 이렇게 사연을 보내드립니다. 형님들은 악플에 대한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컨텐츠 내용에 대한 반박이나 부정적인 피드백은 당연히 감사한 마음으로 적극 수용하고 있는데요. 저를 향한 인신공격을 하는 몇몇 댓글들은 그 비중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가슴에 꽂혀서 아프네요. 형님들은 긴 시간 동안 콘텐츠를 제작해오면서 이보다 더 힘들고 심한 일들도 겪었을 것 같은데요. 그때마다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마음을 다잡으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과정이 있었기에 오랜 시간 동안 한결같은 모습으로 방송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고민은 어쩌면 단순히 악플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며 겪을 수 있는 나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나 시선에 대한 마음가짐이나 대처 방법에 대한 질문이 될 수 있겠네요. 염치불구하고 인생 후배로서, 크리에이터 후배로서 조언을 구해봅니다. 길이 길었습니다. 좋은 방송 감사드리고 혹시나 특정 제 영상에 대한 홍보가 비춰질까봐 내용 편집해서 다시 드려요. 네, 뭐 이렇게 글을 보내주셨는데,
이 나이트 시네마님이, 올해 초에, 저도 기억나요. 예, 올해 초에 저희 밴드에서, 네이버 밴드에서 유튜브를 시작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형님들 보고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영화 유튜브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밴드에다 글을 올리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 방송에서 언급도 좀 하고, 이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참고로, 네. 참고로 이분이 원래 예전 아이디가 그 메마른 머리수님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쵸. 근데 이제 나이트 시네마로 유튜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네, 영화 유튜브 지금 하고 있는데, 악플 얘기를 좀 하셨는데, 저희도 있죠, 당연히.
많죠.
저희도 악플, <laughs> 남부럽지 않게 먹어봤고요.
아유. 그치.
<laughs> 특히 진격 때는 더더욱.
그렇죠. 심했죠. 예.
진짜 악플 진짜 남부럽지 않게 먹었죠, 그때는. 근데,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마음을 세게 먹을 필요는 좀 있어요, 확실히. 그러니까 휘둘리면 안 되고 그런 악플에 그냥 아유, 넌 씨부라라 씨부랄 것 이러면 그냥 넘어가, 그냥 아유 모르겠다 그냥 뭐 아유 알아 짓거리든지 뭐 씨발 뭐 이러고 그냥 넘어가는 게 내 정신 건강에 좀 더 좋다. 그거에 막 신경 쓰기 시작하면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게 셋 다 성향이 사실은 달라요. 근데 아제트가 제일 둔하고, 그러니까 둔하다기보다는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그쵸. 맞아요.
악플에 대해서 그냥
아예 신경을 안 써요.
아제트는 그냥 아예 신경을 안 쓰는 편이고, 뭐 그냥 냅둬 좆대로 하라 그래 뭐 이러고 있고.
1도 신경을 안 쓰고,
<laughs>
제아두목이랑 저는 둘 다 뭐가 있냐면 주제에 따라 달라요. 그 주제가 제아두목 정치 쪽 주제가 달리면 굉장히 세게 댓글을 또 달아요, 쟤는.
저는 막 베베 꽈서 달거든요.
아유, 뭐 2번 찍으셔서 좋으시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저는 막 베베 꽈서 다는 편이고.
제아두목은 정치적으로 댓글이 달리면 되게 좀 심하게 그게 느껴질 정도로 제가 좀 강박감정이 있거든요. 제아두목은.
네.
근데 저는 저 욕이나, 그러니까 셋 다 공통점은 제아두목 욕하나 아제트 욕하나 저를 욕하나 저에 대해 그렇게 욕한 건 개인적인 인신공격을 해도 별로 타격이 없어요. 왜냐면 그 인신공격은
그런 건 타격이 1도 없어요. <laughs>
거기서 끝났어. 진격 때 끝났어, 우리는 사실은. 근데 제가 화나는 거가 딱 하나 반응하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저는. 제가 데리고 온 사람을 제가 데리고 온 사람을 욕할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때 고요 욕했을 때. 고요 때가 제일 심했거든요.
그렇죠. 그때는 좀 심하긴 했죠.
정말 심해가지고 저 진짜
근데, 그러니까, 노우미가 이제 지금 그 발작 버튼 눌리는 경우들이 좀 있긴 해요. 그런 부분에서.
그치.
예, 있긴 한데, 그러니까, 그냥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일일이 신경 쓰지 마라.
그렇지.
근데
그냥,
어렵지.
그게 어려운 게 사실 노미나 아까 노미가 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자, 신경이 쓰이는데 신경을 쓰지 말라고 하는 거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신경이 안 쓰이거든요.
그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쟤 진짜 안 쓰여요, 쟤는.
그러니까 저는 신경이 아예 안 쓰이는, 애초에 신경이 쓰이는데 참는 게 아니라 신경이 아예 안 쓰이는 사람이다 보니까 신경 안 쓰면 되지 이런 느낌이고요.
맞아.
근데 신경이 이미 쓰이는 사람한테 야 신경 쓰지 마. 야 신경 쓰이는데 어떻게 신경을 안 써?
그래, 그때 롤에서 그랬잖아.
아, 물론 그렇긴 하죠. 예.
롤에서 나 지금 힘든데, 나 라인 힘든데 그랬더니 아니 안 힘들어요 이래갖고 <laughs> 내가 힘든다는데 당신은 왜 안 힘드냐? 내가 힘들다고. 와우! 막 이거.
<laughs> 근데
이 부분은 성향이라서 사실 어떻게 바꿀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맞아.
근데 약간, 네.
근데 그러니까 가능하면 신경을 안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신경이 쓰이면 어쩔 수가 없는 거고요.
이게,
요거는 본인 생각을 조금 아예 생각 자체를 바꾸셔야 돼요.
맞아요. 예.
이게 뭐가 있냐면 제가 한의원에서 환자를 보잖아요. 모든 환자를 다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면 모든 환자를 다 치료하고 모든 환자를 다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나는 나의 진료를 하고 내 진료가 좋은 사람은 계속 올 테고 아닌 사람은 그냥 안 오는 거예요.
음, 음,
안 오면 할 수 없어요. 안 오는 사람은 어떡하겠어요. 우리가 방송을 하면 우리 방송이 좋고 우리 방송을 재밌어 하는 사람은 계속 들을 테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악플 달고 안 듣겠죠.
그렇지. 하는 거예요. 음,
안 들으면 그만이지.
음,
어차피 우리가 우리 방송을 하면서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거든요.
음.
그러면 그냥 나는 나의 길을 가고 만족하는 사람은 오고 만족 못하는 사람은 안 오고. 아, 이거 윤석열이 하고 있는 건데 보니까 30%만 보고 가는 거.
그러니까 이게 악플, 그러니까 그런 게 좀 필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악플도 있지만 선플도 있잖아요.
그렇죠.
방송 잘 보고 있다. 뭐 이런 리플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오히려 더 신경을 써주는 게 좋다.
맞아요.
이 악플 하나에 신경 쓰기 시작하면 정신 건강에 정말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나는 그래서 사실은 온라인에서 뭐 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되게 피곤해져. 그렇죠.
개인적 성격, 제아동목은 알아요. 저는 오프라인 모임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갖고 뭔가 모임은 뭐 웬만하면 가갖고 얼굴 다 봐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옛날에 나랑 선입견이 있어가지고 나랑 말을 잘 안 섞었던, 그러니까 말을 편하게 막 섞었던 사람이 오프라인에서 만나면 나한테 한마디도 못해.
음.
그러니까 나는,
못하지. 네 얼굴을 보고 씨발 누가 뭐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무슨 상황이냐면 오프라인에서 그렇게 찌질했던 사람이 온라인에서 그렇게 활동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해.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내가 그 개인적인 인신공격에는 별로 타격이 없었어요. 그 후에는.
그냥 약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가 씨발 지금 내 얼굴을 앞에다 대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니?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편해요.
그렇게 생각하면 편한데 이제 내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 지인을 욕할 때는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그 사람을 잘 알고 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나서 욕하는 거는 괜찮은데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인신공격을 한다고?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지. 그래서 그 사람 말 못하니까 잘하는 내가 대변해주겠다는 생각으로 싸우는데, 아, 근데 그것도 신경을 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것도,
온라인은 단점이 말을 너무 쉽게 한다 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아제트처럼,
실제로 우리도 리플 달다 보면 우리도 이제 막 그 뭐 뉴스 보거나 뭐 이럴 때 리플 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저는.
음.
쟤는 달아요. 우리는 안 달아.
저는 네이버 댓글창에서 막 애들이랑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정지 일주일 먹고 막 그러는데, <laughs> 그런 거 달다 보면 나도 말하면서 온라인이다 보니 굉장히 말을 세게 할 때가 많아요.
음.
맞아.
그래서 심지어 나도 그런데, 우리 방송 보는 사람들 중에도 그런 애들이 있을 수 있는 거지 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렇게 센 댓글 다는 사람들 대부분이 사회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무슨 내 말이 잘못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누가 봐도 그 사람이 강한 리플을 달았고 굉장히 센 리플을 달았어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리플을 달았는데 이 사람은 그걸 달면서 이게 공격적인 리플이라는 생각을 못해요. 못하는 사람이 대단히 많아요. 그래갖고 나중에 들어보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나중 되면은 저렇게 됩니다. 베베 꼬면서 약 올리게 됩니다, 제가. 그게 훨씬 재밌어요.
그러니까
<laughs>
신경을 쓰이는데 안 쓰라는 거는 좀 억지스러울 수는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좀 더 좋은 리플 다는 분한테 더 신경을 쓰도록 계속 마인드를 갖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게 훨씬 맞아요. 네.
예. 저희들도 물론 있습니다.
네, 그게 맞습니다.
근데 속상하죠. 근데 우리는 셋 다 되게 재밌는 게 제아두목이 댓글 갖고 신경 쓰면 아제트가 아, 뭐 그래갖고 왜 신경 써?
쓰지 마. 뭐 그런 걸 신경 쓰고 그래.
왜 댓글도 달지 마.
<laughs>
근데 쟤 달았어. 그리고 저는 댓글을 안 달거든요. 그냥 야, 요번 주 댓글 봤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 그러면 아제트는 제아두목 봤어. 이게 끝이고 아제트는 아, 신경 쓰지 마. 뭘 그런 걸 신경 <laughs> 달든지 말든지 이래요 항상. 그러니까 셋 다 뭔가 그런 게 좀 조율이 있어서 셋이 잘 버티는 것 같아. 그런데
성향이 좀 달라서 그래요. 이게 혼자 방송했다면 좀 어려웠을 수도 있긴 해.
음.
맞아. 그래서 혼자 방송에서 어려우실 수가 있는 거야.
음. 맞아.
근데 우리는 셋이니까 셋이 성향이 다 다르다 보니까 분노 포인트가 다 달라, 셋 다.
음.
맞아.
<laughs> 그러니까,
그 속에서 또 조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야, 이건 언급하지 말자, 뭐 이런 것들이 되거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뭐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또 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냥 물 흘러가듯이 그냥 뭐, 아, 닌 좆대로 생각하세요. 씨발할 것들. 뭐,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그게 낫습니다. 그게 내 마음이 안 다치거든, 그래요.
그러니까, 셋이서 같이 뭐 방송하다가 서로 서운할 수도 있는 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되게 재밌는 게 서운한 생각보다는 아, 그러면 다음부터 저런 제가 지금 지적한 거를 안 하면 괜찮겠구나, 쟤랑. 뭐 이런 생각을 먼저 갖게 되거든요.
아닌데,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콘텐츠를 시킬까?
저 새끼는 저러고, 그러니까 셋 다 다 다른 거예요, 생각이.
그치.
셋 다 생각이 다르니까 우리는 어쨌든 서로 서로 간에 치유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도 서로 서로 같이 풀어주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셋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내가 화나는 게 있으면 노움이나 아제트가 막 얘기해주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싹 풀리기도 하고, 노움이가 좀 빡이 치는 일이 있어도 또 나나 아제트가 얘기하는 거 풀리기도 하고, 아제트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상호보완적인 관계다 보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혼자 하시면 힘들 수밖에 없어요.
네.
예.
네.
그거 뭐 좀만 마인드 컨트롤, 예.
하여튼 화이팅 합시다. 잘 버텨내봅시다. 아직 1000만 유튜버 아니잖아. 그때 되면 더 많거든. <laughs> 그러니까 잘 버텨봅시다.
네.
네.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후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저는 후원 없습니다.
저는 후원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창을 열어야 되는데.
지금 매주 있는 것 같아.
아, 그만큼 열심히 하잖아.
저는 유광택님이 이렇게 또 했을 거 아니야.
그치.
아, 유광택님 떨어졌는데 왜 했어?
유광택님도 하셨고, 챔피언 유광택으로 다시 올리셨던데?
다시
떨어졌는데 왜 했어? 떨어졌잖아.
아, 이게 또 챔피언 될지도 모르잖아.
팀을 올렸다고? 팀 신청 아직 안 했던데?
야, 신청은 안 해도, 야, 그리고, 야, 저 낭만팀의 뭐 저런 거 아니야? 뭐 고문 이런 거 아니야?
따까리 아니야, 따까리?
어쨌든 낭만팀으로 들어갔잖아.
아니, 자기가 들어갔다고 얘기하는 거지.
저분.
남은 들어갔는지 모르는 거던데?
본인 이름 낭만으로 바꿨잖아. 바꿨으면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지.
나이트 시네마님 오셨네. 제아동훈님 디스코드 개인 메시지로 후원을 드렸대.
어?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유광택님, 이번엔 챔피언 유광택으로 안 하시고요. 무직 유광택으로 보내셨습니다. 자, 무직 유광택님 하고요. 자, 메마른 머리수님, 방금 이제 나이트 시네마님, 그리고 옴블리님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옴블리님은 사실 지난주에 하셨었어요.
우물리님이,
그, 저 뭐지? 그, 종막 모임 할 때 그때 이제 좀 후원하신 게 있고, 그리고 그리움 가득히님 후원해주셨습니다.
오랜만이다. 그림 가득히님. 네,
네.
그러게요.
오랜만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